흰 바둑돌 4개와 검은 바둑돌 3개가, 예, 230번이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바둑돌을 동시에 꺼낼 때 두 개 모두 같은 색의 바둑돌이 나올 확률은, 이거는 그냥 P of 그냥 검은색 두 개 뭐 사건 또는 P of 흰색 두 개 사건, 뭐 이거 두 개가 겹칠 일은 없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두 개 모두 같은 사건이 나오는 거는, 색이 나오는 거는 검은색 두 개 사건 하나, 그 다음에 흰색 두 개 사건이었던 거니까 두 사건은 배반 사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는 신경 안 써주셔도 되겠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7개 중에서 2개 뽑는데 4개 중에서 2개 뽑는 요 경우, 또는 7개 중에서 2개 뽑는데 3개 중에서 2개 뽑는 요 경우였던 거니까 7, 6 분의 4, 3 더하기 3, 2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3 묶어내 주시고 6 묶어내 주시고 6, 3, 7, 6 요렇게 7분의 3 로 할 때 일렬로 나열한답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같은 게 들어있는 건 없죠. C, A, N, D, L, E. 예, 그러면 6 factorial이네요. 그래서 6 factorial 분의 A가 뒤에 올 확률 5 factorial, 2가 맨 뒤에 올 확률 5 factorial. 즉 이거 두 개 그냥 더해 주시면 되니까 6분의 1 더하기 6분의 1, 3분의 1. 232번이요. 정팔면체가 있어요. 바닥면에 두 개를 던져서 합이 7이거나 두 수의 차가 8일 확률을 구하시오. 나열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일단 경우의 수는 8, 8에 64분의. 그래서 두 수의 합이 7이 되려면은 1, 6, 2, 5, 3, 4. 요거 두 개 뒤집힌 거 생각해 주셔야 되니까 몇 개? 6개. 그래서 64분의 6이고요. 그 다음에 두 수의 차가 7이려면 8, 1, 1, 8 밖에 없는 거죠. 즉 64분의 2였던 거고요. 즉 64분의 8이니까 8분의 1이 답이 되겠다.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든답니다. 1의 자리 숫자와 10의 자리 숫자의 합이 홀수 1 확률은, 홀수 1, 그거의 합이 홀수가 되려면은 홀짝 또는 짝홀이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상황은 두 개죠. 여기가 짝홀이거나 짝홀 또는 홀짝.
요거였던 거니까 짝홀 뭐 근데 이거 뭐 어차피 나머지 경우에서는 똑같은 거니까요. 그 확률은 똑같아요. 요것도 해보시면은. 그래서 4개를 택해서 4자리. 이거 문제. 자, 복잡해집니다. 4자리 자연수를 만든답니다. 갈게요. 그러면은 예. 이거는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그러면은 6P4였던 거고요. 6P4, 6, 당황했네요. 6P4분의. 예, 그 다음에 짝홀 요렇게 나오려면은 이제 여기가 홀수이려면은 일단 얘부터 선택을 갖다가 해줍시다. 홀수 선택해 주시려면은 몇 개 중에서 3개 중에서 하나. 그래서 3 곱하기, 그 다음에 짝이 되려면은 3개 중에서 하나, 3 곱하기 3 해주시고, 나머지 여기에는 얼마? 남은 4개 중에서 2개 그냥 4P2 순서 생각해서 해주시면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도 아니, 그러면은 이거 쉽네요. 그냥 요거 똑같은 거니까 2개 요렇게요. 그러면은 6, 5, 4, 3에 3, 2, 왜 순서를 바꿔가지고 3, 3, 4, 3, 2요. 요렇게요. 그러면은 4, 3, 4, 3, 3, 2, 6. 그래서 5분의 3이요. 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